나이가 들면 몸에 변화가 생기는 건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하지만 우리가 간과하기 쉬운 변화 중 하나가 바로 근육 감소입니다. 마치 노후를 위해 저축을 하듯이 평생 동안 근육을 저축해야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더욱 중요해지죠. 근육은 단순히 보기 좋은 것만을 위한 게 아닙니다. 걷고 계단을 오르고 장을 보는 등 일상생활에 필수적입니다. 튼튼한 근육은 우리를 독립적이고 활동적으로 유지시켜줍니다. 나이가 들면서 더 흔해지는 낙상과 부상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주기도 하죠. 그런데 30세 이후부터 우리는 근육량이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근감소증이라고 불리는 이 과정은 60대 이후 더욱 빨라집니다. 근육량을 유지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하지 않으면 점점 약해지고 건강 문제에 취약해집니다. 다행인 것은 근손실에 맞서 싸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축처럼 꾸준한 운동을 통해 근육을 만들고 유지할 수 있습니다. 근손실은 대수롭지 않게 들릴지 모르지만 나이가 들면서 건강과 독립성을 위협하는 조용한 적입니다. 근육량이 줄어들면 신진대사가 느려집니다. 더 많이 먹지 않아도 체중이 증가할 수 있죠. 제2형 당뇨병이나 심장병 같은 심각한 질병의 위험도 높아집니다. 근손실의 결과는 신체 건강뿐만 아니라 정신 건강과 사회생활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점점 약해지고 활동성이 떨어지면 예전에 즐기던 활동에 참여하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사회적 고립, 외로움, 심지어 우울증까지 초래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근손실은 노인들의 장애와 독립성 상실의 주요 원인인 낙상 위험을 높입니다. 근육이 약하면 균형을 유지하고 넘어졌을 때 다시 일어서기가 어렵습니다. 낙상은 골절, 머리 부상, 그리고 다시 넘어질까봐 두려워 활동량이 줄어들고 건강이 더욱 악화되는 악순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다행히 근손실과 관련된 위험을 이해하면 나이가 들어도 건강을 지키고 독립성을 유지하기 위한 사전 예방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내가 근육량을 잃고 있는 걸까 궁금하실 겁니다. 의사에게 정확한 진단을 받을 수 있지만 줄자를 이용해 집에서 간단한 테스트를 해볼 수 있습니다. 바로 종아리 둘레 측정입니다. 종아리의 가장 굵은 부분을 찾아 줄자로 둘러줍니다. 너무 조이거나 헐렁하지 않게 해야 합니다. 측정값을 기록해 두세요. 남성의 경우 종아리 둘레가 30cm 이하이면 근손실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성의 경우 기준은 33cm 이하입니다.
이 간단한 테스트는 우리에게 경각심을 일깨워주고 근육 건강에 신경 쓰도록 도와줍니다. 종아리 둘레가 권장 범위보다 작더라도 실망하지 마세요. 근육을 키우고 더 강한 몸에 수많은 이점을 얻기 시작하기에 너무 늦은 때는 없습니다. 이 테스트는 일반적인 지표를 제공하는 것이며 전문적인 의학적 조언을 대체하는 것은 아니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근손실이 걱정된다면 의사나 자격을 갖춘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나이가 들어 운동을 시작한다는 것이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더 강하고 건강한 몸의 보상을 얻기에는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값비싼 운동기구나 힘든 운동은 필요 없습니다. 간단하고 집중적인 운동만으로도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노인에게 특히 효과적인 두 가지 운동은 앉아서 하는 무릎 펴기와 엉덩이 강화 운동입니다. 앉아서 하는 무릎 펴기는 의자에 앉아 발을 바닥에 평평하게 놓고 합니다. 한쪽 다리를 앞으로 쭉 펴고 몇 초간 유지한 다음 다시 내립니다. 다른 쪽 다리도 반복합니다. 엉덩이 강화 운동은 의자 뒤에 서서 균형을 잡기 위해 의자를 잡고 합니다. 한쪽 다리를 쭉 펴서 옆으로 들어 올립니다. 다시 내리고 다른 쪽 다리도 반복합니다. 이러한 운동은 걷기, 계단 오르기, 균형 유지에 필수적인 근육을 강화하여 낙상 위험을 크게 줄여줍니다. 이 운동을 일주일에 3번, 3개월 동안 꾸준히 해보세요. 체력과 지구력이 얼마나 빨리 좋아지는지 놀라실 겁니다. 더 활기차게 느껴질 뿐만 아니라 걷는 속도, 균형, 심지어 인지 기능까지 향상될 수 있습니다. 꾸준함이 중요합니다. 천천히 시작해서 점점 강해짐에 따라 반복 횟수를 늘려가세요.